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맹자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맹자는 공자의 유교 계통을 이어서 자신의 학문을 전개한 사람입니다. 맹자가 생각한 하늘관부터 성선설, 그리고 인과 의, 수양론, 정치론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맹자가 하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맹자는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공자처럼 하늘을 인격적 주재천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처럼 성격을 가지고 우주 만물을 지배하거나 도덕성을 감시하는 존재로 보지 않은 것입니다. 맹자는 하늘을 보편적 덕성으로 파악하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늘이라는 것은 인간과 독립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인간의 마음속에 존재하는 보편적 덕이라는 거죠. 즉, 모든 인간의 마음속에 보편적인 덕인 하늘이 존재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늘이 보편적인 덕이다? 너무 추상적인 개념이죠. 그래서 잘 와닿지 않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하늘이라고 하면 창밖에 보이는 저 자연의 하늘의 모습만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그런 편견을 깨셔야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이해하기가 좋습니다. 맹자는 하늘을 저런 창문 밖에 보이는 자연으로 파악한 게 아니라 우리 내면에 존재하는 덕으로 생각한 거예요. 덕이라는 것은 또 와닿지 않을 것 같은데 공자와 마찬가지로 맹자도 덕에는 인의예지의 덕이 있다라고 생각해요. 지난 시간에 살짝 배웠듯이 인이라는 것은 사랑을 뜻하고 의라는 것은 옳음을 뜻하고 또 예라는 것은 외적 규범을 뜻한다고 배웠죠. 자, 잠시 복습해보면 우리가 사랑을 실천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정해놓은 것이 예라고 했어요. 예를 들어서 어른을 공경하고 사랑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서 어른에게 인사를 해야 한다라고 정해놓은 것이 예라는 거예요. 그런데 맹자에서는 이렇게 외적인 규범이라는 뜻으로서의 예라는 뜻도 있지만 또 한 가지 뜻이 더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인간 내면의 도덕성으로서의 예라는 뜻도 있다라는 거예요. 인과 의처럼요. 인은 사랑, 의는 옳음이라는 뜻으로 우리 내면에 있는 도덕성이죠. 얘도 마찬가지로 인과 의처럼 우리 내면의 도덕성으로 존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인의예지할 때 지라는 것은 지혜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돌아와서 보편적인 덕인 하늘이 우리 마음속에 존재하기 때문에 하늘을 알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우리 마음속에 덕으로서의 하늘이 존재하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 마음속 덕이 무엇인지 밝히기만 한다면 우리는 하늘을 알 수 있게 되겠지요. 또 우리 마음속에 하늘이 있기 때문에 하늘과 인간은 하나다 라고 주장해요. 이게 바로 천인합일이라는 것입니다.
천인합일, 여러분들 이 키워드는 꼭 기억하셔야 돼요. 천인합일이라는 것은 하늘과 인간이 하나다. 어떻게 하나냐면 하늘이 보편적인 덕성으로 우리 마음속에 존재하기 때문에 하늘과 인간은 하나라고 한다. 그래서 그런데 천인합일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공자도 마찬가지로 주장한다라는 점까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에 나오는 이 구절이 맹자에서 아주 정말 중요한 문장입니다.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자, 그럼 한번 읽어볼게요. 자, 이러한 선한 도덕적 본성의 마음을 다 발휘하게 되면 우리의 선한 본성을 알게 된다. 자신의 본성을 아는 것은 하늘을 아는 것이 된다. 왜 자신의 본성을 아는 것이 하늘을 아는 것이 된다고요? 그렇죠. 내 마음속에 보편적 덕성으로 하늘이 존재하기 때문에 하늘을 알고 싶다면 우리의 본성을 알면 되는 거예요. 우리의 본성이 곧 보편적인 덕성이고 이 보편적인 덕성이 곧 하늘이니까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맹자는요, 이러한 사람이 성인이라고 생각해요. 우리의 본성, 착한 본성을 다 발휘하고 그리고 우리의 본성을 아는 사람, 그래서 하늘을 아는 사람이 성인이라고 생각하고 이러한 성인은 모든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진짜 맹자에서 엄청나게 중요한 부분이 나옵니다. 우리 마음에 보편적 덕으로서 하늘이 존재한다고 했죠. 자, 그런데 덕의 예시로는 뭐가 있다고 했죠? 맞아요. 인의예지가 있다라고 했어요. 이 말은 뭐냐면 인의예지의 본성, 보편적인 덕성을 우리 마음속에 갖고 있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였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맹자는 그 유명한 이야기를 합니다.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선하다. 그게 바로 성선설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성선설의 내용을 본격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선설 할 때 성은요, 우리의 인간 본성을 이야기하고 선이라는 것은 착할 선자예요. 그래서 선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본성이 선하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자, 그럼 성선설 써놓은 거 한번 읽어볼게요. 성선설이란 모든 사람의 선천적이고 보편적인 선한 도덕적 본성을 가졌다는 것이다 라고 써놨어요. 자, 여러분 여기서 선천적이라는 것은 무슨 뜻이죠? 그쵸? 태어날 때부터 가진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보편적이라는 건 무슨 뜻이죠? 그쵸? 선한 본성을 한 사람만 가지고 있거나 또 특정 사람만 가지고 있다라는 게 아니고 보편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착한 도덕적 본성을 모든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선천적으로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태어났다라는 게 성선설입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지금까지 하늘관부터 지금까지 한 말을 정리를 해보면 하늘은 보편적 덕성을 뜻했죠. 그런데 이 보편적 덕성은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 부여되는 것이었어요. 자, 그런데 덕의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 인의예지의 덕이 있다고 했죠. 그러니까 인의예지의 본성이 모든 사람에게 태어날 때부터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본성은 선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또 아셔야 될 게 뭐냐면 맹자가 말한 인의예지의 덕 있죠. 인의예지의 덕. 보편적 덕성인 인의예지의 덕을 줄여서 뭐라고 하냐면 네 가지의 덕이다, 네 개의 덕이다 해서 사덕이라고 불러요. 사덕. 이 인의예지는 덕이죠. 근데 이 인의예지가 네 개니까 인의예지 하나씩 세서 네 개니까 사덕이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맹자는요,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선한 본성, 즉 사덕을 가지고 태어났다는 증거를 두 가지로 제시해요. 자, 우리가 선한 본성, 사덕을 가지고 태어났다는 증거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는 뭐냐면 사단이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사단. 여러분들, 사단이 뭘까요? 또 처음 보는 단어가 나왔어요. 자, 그랬다고 쫄지 마세요. 익숙하지 않아서 어렵게 느껴지는 거지 하나도 어려운 내용이 아니에요. 자, 그럼 차근차근 볼게요. 사단에는요, 측은지심, 수오지심, 사양지심, 시비지심이 있어요. 우선 측은지심은 무슨 뜻이냐면 남을 측은하게 여기는 마음, 불쌍하게 여기는 마음이에요. 자, 여러분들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보면 어떤 마음이 들죠? 네, 측은한 마음이 들죠. 그게 측은지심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수오지심이라는 것은 뭐냐면 옳지 못함을 미워하는 마음이에요. 여러분들 부정의한 일을 보았을 때 어때요? 그쵸? 마음에서 불타오르는 정의감, 정의감이 느껴지죠. 그 정의감을 생각하면 돼요. 수오지심이라는 것은 부정의함을 봤을 때 그 불의를 못 참는 마음, 그게 수오지심이다. 그리고 세 번째로 사양지심이라는 것은 겸손하게 남에게 사양할 줄 아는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또 시비지심은 옳고 그름을 가릴 줄 아는 마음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이 네 가지를 통틀어서 사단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부터 또 주목하세요. 맹자는요, 이렇게 측은, 수, 사양, 시비지심을 사단이라고 표현한 후에 뭐라고 설명을 했냐면 측은지심, 수오지심, 사양지심, 시비지심은 각각 인의예지의 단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측은, 수오, 사양, 시비지심이 각각 인의예지의 단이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자, 이 문장을 풀이하기 위해서는 단이 무슨 뜻인지 알아야 돼요. 자, 그래서 이 단이라는 한자어, 이 단이라는 한자어가 어떤 뜻을 담고 있느냐를 보도록 할게요. 자, 단이라는 것은요, 첫 번째 무슨 뜻이 있냐면 끝, 단서라는 뜻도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떤 뜻도 있냐면 처음이라는 뜻도 있어요. 완전히 상반되는 뜻이 한 단어에 있죠. 그래서 우리가 뒤에서 배울 주희라는 사람은 이 단을 끝, 단서로 해석하고, 또 우리가 뒤에서 배울 정약용이라는 사람은 이 단을 처음으로 해석해서 둘의 입장 차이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자, 그런데 맹자의 구절을 해석할 때에는요, 주희의 해석을 따라 보는 것이 보편적이므로 주희의 해석대로 한번 맹자의 이 문장을 풀이해 보도록 할게요. 주희는 사단의 단을 단서, 끝이라고 해석을 했으므로 측은, 수오, 사양, 시비지심을 각각 인의예지의 단서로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불쌍한 사람을 보고 측은한 마음을 느끼는 것을 단서로 인이라는 도덕적 본성이 우리 마음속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불의를 보고 못 참는 모습을 보고 이것을 옳음이라는 의의 단서라고 생각해요. 또 사양하는 마음이 있다라는 것을 보고 우리 마음속에 예라는 본성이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고, 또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마음이 있는 것을 보고 우리 마음속에 지혜라는 본성이 있다라는 것을 파악한 거예요. 그러니까 인의예지라는 것은 우리 마음속에 잠재적으로 있는 건데 그것이 측은, 수오, 사양, 시비지심, 즉 사단으로 표출된다라고 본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인 인의 본성이 마음속에 잠재적으로 있다가 바깥으로 발현되면 측은한 마음으로 표출되는 것이고, 정당함이라는 의의 본성이 잠재적으로 있다가 발현되면 불의를 못 참는 수오지심으로 표출되는 것이고, 예라는 본성이 잠재적으로 우리 본성에 있다가 발현이 되면 사양지심으로 표출이 되고, 지혜라는 본성이 잠재적으로 있다가 발현되면 옳고 그름을 가리는 시비지심으로 표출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의예지의 본성은 우리의 마음속에 잠재적으로 있는 덕이기 때문에 가만히 있으면 있는지 없는지 몰라요. 드러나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이 본성이 어떤 상황을 맞닥뜨릴 때, 어떤 상황을 겪게 될 때 바깥으로 표출이 되면 측은, 수오, 사양, 시비지심이라는 사단으로 표출이 된다라는 거죠. 정리하면 측은, 수오, 사양, 시비지심이라는 네 가지 단서, 즉 사단을 보고 우리 마음속에 인의예지라는 잠재적인 본성이 있음을 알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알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맹자는 어, 다음을 증거로 우리 마음속에 선한 본성, 인의예지의 본성이 있다라고 주장해요. 두 번째 증거는 뭐냐면 양지, 양능의 존재예요. 자, 여러분, 양지라는 것은 뭐냐면 선천적인 도덕 판단력이에요. 그리고 양능이라는 것은 선천적인 도덕 행위 능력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아주 어린 아이들도 뭐가 나쁜지, 뭐가 착한 행동인지는 알아요. 그래서 나쁜 행동을 하면 부모님 눈치를 많이 봐요. 자, 이게 선천적인 도덕 판단력이라는 거예요.
아주 어린 아이들도 뭐가 선이고 뭐가 악인지 배우지 않았지만 뭐가 옳고 그른지 아는 것, 그게 선천적인 도덕 판단력인데 그걸 두 글자로 양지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선천적인 도덕적 행위 능력, 아주 어린 아이들도 배우지 않았지만 도덕적인 행동을 할 수 있어요. 그걸 두 글자로 양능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어린 아이들도 도덕적인 판단을 하고 또 도덕적인 행위를 하는 것을 보고 우리 마음속에는 원래 착한 본성, 즉 인의예지의 본성이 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정리하면 사람이 선천적으로 배우지 않아도 도덕 판단과 행위를 하는 것을 보고 사람이 본래 착한 본성을 가졌다는 것을 알 수 있다라고 본 거예요. 그리고 다음으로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맹자는요, 인의예지의 사덕 중에 인과 의를 가장 특히 강조합니다. 제시문에서 인과 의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면 맹자를 먼저 의심해 보셔야 돼요. 인이라는 것은 우리 계속 배워왔듯이 공자와 동일하게 인은 사랑, 어짐 등으로 해석하면 되고, 의도 마찬가지로 공자와 동일하게 옳음, 정당함 정도로 해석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것과 관련된 원문 읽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삶도 바라고 의도 바라지만 두 가지를 동시에 취할 수 없으면 삶을 버리고 의를 취한다. 한 그릇의 밥과 국을 얻으면 살고 얻지 못하면 죽더라도 모욕하면서 주면 길 가던 사람도 받지 않는다. 현자는 이 인의의 본심을 잃지 않을 뿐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두 번째 원문은 인은 사람의 마음이고 의는 사람의 길이다. 따라서 어짐, 인에 거처하고 사람의 마음에 거처하고 의로움, 사람의 길, 의로움에 따른다면 대인으로서의 주권을 갖춘 것이다 라고 했어요. 두 번째 원문은 특히 맹자에서 자주 출제되는 제시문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맹자임을 꼭 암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맹자의 수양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맹자는 수양의 원칙으로 존심양성을 제시합니다. 존심양성에서 존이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은 지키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심이라는 것은 마음을 뜻합니다. 그리고 존심양성할 때 양이라는 것은 실현하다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존심양성할 때 성이라는 것은 본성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존심양성이라는 것은 본래 마음을 지키고 본성의 선함을 실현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맹자는 본성의 선함을 이야기했었죠. 그러니까 수양의 원칙도 우리의 원래 선한 본성을 실현하자가 되겠죠. 그게 존심양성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원래 선한 본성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맹자는 정말 여러 가지의 수행법을 제시하지만 시험에 나오는 부분만 가져와 봤습니다. 먼저 맹자는 방치된 마음을 되찾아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맹자는요, 우리가 닭이나 개를 잃어버리면 이 닭이나 개를 엄청 열심히 찾아다닌다고 해요. 근데 왜 도덕적인 마음을 잃으면 우리는 그렇게 닭이나 개를 잃어버린 것처럼 열심히 찾지 않느냐 하고 비판합니다. 즉, 우리가 원래 선한 마음이 방치되지 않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수양법은요, 몸과 마음을 청명한 상태로 보존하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맹자가 생각했을 때 하루 중에 몸과 마음이 가장 청명할 때는 언제라고 했을까요? 바로 새벽 밤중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새벽 밤중에 우리의 인의의 마음이 항상 자라나는데 우리가 깨어나서 일상생활을 할 때 이것을 다 없애버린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 새벽 밤중에 자라난 청명한 상태를 잘 보존하자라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모든 허물의 근원을 자신 속에서 찾아 자기의 본성에 선함을 실현하자라고 주장했어요. 보통 사람들은 뭔가 잘못됐을 때 남 탓을 하죠. 자, 이것은 잘못되었다는 거예요. 무엇인가 잘못됐을 때 늘 자신을 돌아보자, 남을 탓하지 말고 자신을 돌아보자 하는 것이 세 번째 수양법입니다. 네 번째로는 욕심을 적게 가져야 한다라고 주장합니다. 이것도 우리의 선한 마음을 위한 수양법이죠. 이것은 순자와도 공통점입니다. 자, 다섯 번째 수양법을 보겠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 부분이 시험에 가장 나, 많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보셔야 합니다. 맹자는 호연지기를 이야기합니다. 자, 호연지기란 뭐냐면 크고 굳세며 올곧은 도덕적 기개를 말합니다. 도덕적 기개라는 말이 굉장히 추상적인데 쉽게 풀이하면 욕심과 두려움을 이기는 참된 용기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이러한 도덕적인 기운, 참된 용기를 하늘과 땅 사이에 꽉 차게 해야 한다라고 주장했어요. 도덕적인 기운이 이렇게 하늘과 땅 사이에 꽉 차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을까요? 맹자는 우리가 도덕적인 실천을 반복함으로써 크고 굳세고 올바른 도덕적인 기개, 즉 참된 용기, 다른 말로는 도덕적인 기운이 우리 주변을 꽉 채울 수 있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맹자는 이렇게 호연지기, 즉 참된 용기를 가진 사람이 대인, 대장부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과 관련된 원문 읽어보도록 할게요.
마음은 하늘이 인간에게 부여해 준 것이니 하늘이 인간에게 선한 마음, 선한 본성을 부여해 주었죠. 자, 그래서 이 선한 마음을 부여해 줬는데 이 선한 마음, 큰 몸, 여기서 큰 몸이라는 것은 선한 마음이라고 해석하면 돼요. 선한 마음을 따르면 대인이 되고 작은 몸을 따르면 소인이 된다. 여기서 말하는 작은 몸이라는 것은 우리가 선한 본성에 따르지 않는 걸 얘기하겠죠. 자, 그래서 결론은 하늘이 준 우리의 도덕적인 본성을 실현하자, 따르자, 그래서 대인이 되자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맹자의 정치론 보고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맹자는요, 첫 번째로 왕도정치를 이야기해요. 왕도정치도 진짜 맹자에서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왕도정치란 뭐냐면 인의에 바탕을 둔 정치예요. 사랑과 옳음에 바탕을 둔 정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익보다는 도의를 목적으로 삼는 정치입니다. 도의라는 것은 뭐냐면 도라는 것은 길 도자예요. 그리고 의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옳을 의자예요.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옳음과 정당함을 목적으로 삼는 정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왕도 정치의 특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왕도 정치의 첫 번째 특징은 뭐냐면 백성들과 함께 기쁨을 나누는 정치라는 거예요. 이 백성들과 함께 기쁨을 나누는 것을 한자어로 여민동락이라고 합니다. 또 왕도 정치는 항산과 항심이 조화로 이루는 정치예요. 자, 항산과 항심, 이게 또 무슨 말이냐면 이걸 알기 위해서는 무항산, 무항심이라는 것부터 먼저 알면 좋을 것 같아요. 무항산, 무항심 할 때 이 무자는요, 없을 무자고요. 그리고 무항산, 무항심 할 때 이 항자는요, 항상 항자예요. 그리고 산이라는 것은 직업, 생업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심이라는 것은 도덕적인 마음을 뜻합니다. 도덕적인 마음. 그래서 무항산, 무항심을 풀이해보면 생업이 없으면 도덕적인 마음이 없다라는 뜻이에요. 쉽게 말하면 내가 의식주가 충족되지 않으면, 즉 배고파 죽겠으면 도덕적인 마음도 없다라는 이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배고파 죽겠는데 도덕적인 마음 들겠어요? 아니겠죠. 맹자는요, 이렇게 일반 백성들은 배가 고프면, 굶주리면 도덕적인 마음을 가질 수 없다라고 생각했어요. 그게 무항산, 무항심인 거예요. 단, 배고파 죽겠어도 도덕적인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 선비라고 얘기해요. 선비는요, 배가 굶주려도 도덕적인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왕도 정치의 두 번째 특징은 뭐냐면요. 이 경제, 생업이라는 경제와 그리고 도덕, 이 무왕산 무왕심 할 때 심, 도덕적인 마음이 조화를 이룬 정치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왕도 정치와 관련된 원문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사람은 누구나 남에게 차마 하지 못하는 마음, 이것을 불인인지심이라고 합니다. 불인인지심. 사람은 누구나 불인인지심을 가지고 있다. 선왕들은 바로 남에게 이 차마 하지 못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남을 차마 해하지 못하는 정치를 하였다. 남에게 차마 하지 못하는 마음으로 남을 차마 해치지 못하는 정치를 행한다면 천하를 다스리는 일은 손바닥 위에서 움직이는 것 같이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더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왕도 정치의 반대가 패도 정치라는 거예요. 자, 패도 정치라는 것은 뭐냐면 힘으로써 정치하는 거예요. 맹자는 인과 의라는 도덕성으로서 정치를 했다면 이 왕도 정치의 반대는 힘으로 정치하는 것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역성혁명 보고 수업 마칠게요. 자, 역성혁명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것도 아주 중요한 키워드예요. 이게 뭐냐면 자신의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군주는 더 이상 군주라고 할 수 없기 때문에 백성이 혁명을 통해 왕을 교체해야 한다라는 것이 역성혁명이에요. 그러니까 자신의 역할을 똑바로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자신의 역할을 똑바로 하자, 제대로 하자, 이거 어디서 들어봤죠? 맞아요. 앞에 공자의 정명론 할 때 배웠었어요. 공자는 임금은 임금다워야 하고 아버지는 아버지다워야 하고 신하는 신하다워야 하고 자식은 자식다워야 한다라고 이야기했었죠. 역성혁명이 바로 임금은 임금다워야 한다라는 공자의 정명론에 근거해서 자기 일을 제대로 못하는 왕을 교체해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이론인 거죠. 그래서 역성혁명은 공자의 정명사상에 토대를 둔 것이라는 거, 그리고 맹자가 말한 왕도정치론에 근거해 있다라는 거. 왕도정치라는 것은 인의에 바탕을 둔 정치를 얘기했는데 인의에 기초한 정치를 베풀지 않은 군주는 정명사상, 제 역할을 하지 못한 것이므로 백성들은 이 왕을 혁명을 통해 다른 왕으로 교체할 수 있다라는 게 무슨 혁명이다? 그렇죠. 역성혁명이다라는 것까지 봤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너무나 수고 많으셨고요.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보도록 합시다.